너무 좋아요. 넓어요, 완전.
진짜 넓어요.
저번이랑 똑같은 것 같은데.
이런데 여친이랑 와야 되는데.
써밋 프로그램 하면서 뭔가 아, 내 실력이 좀 늘고 있다라고 느끼게 되는 뭔가 그런 요소들이 있어요?
리셋이 있어요. 내 점수에 만족하지 않으면 다시 풀고 다시 풀고 해서 점수를 올리는.
선배님 알았어요?
아니요. 당연히 몰랐죠.
저는 드릴다운이요.
지난주에 우리 문제 풀 때 너무 다들 집중해가지고. 실패!
어떤 문제 답이 틀렸어요?
아, 근데
답이 맞았는데.
아니 근데 이렇게 하면 딱 떨어지긴 해.
내 것도 틀린 것 같아.
게으른 진영이 형이 오랜만에 열심히 하니까 아, 이건 도와줘야겠다 싶어서.
선 넘네 계속.
본인들 입장에서는 나 수학 이만큼 늘었어 같은 게 있을 것 같아서 flex 뭐죠?
응, 바닥에다
아, 요즘에도 이렇게 해? 이렇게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 그래?
이렇게
아, 틀다가 손절이요.
저희 학교 교과서거든요. 또 여기 딱 보면 다 맞았어요.
오! 오! 오!
안 풀었는데요? 안 풀었어요. 한쪽밖에.
다 맞았어요. <laughs> 이게 핵심이에요.
비겁한 변명입니다. 저희는 온라인 수업에서 이거 영상 다 듣고서는 여기 보면은 위에 100점이라 쬐끄맣게 있거든요. 이거 다 맞았고요. 이것도 봐봐, 맞지?
안 보이는데?
여기 있잖아, 있잖아. 그치? 확대시켜줘? 싫은데. 귀찮은데. 아, 진짜. 여기 네 거. 아, 형 거. 자기 누나 거.
왜 자꾸 나한테는 안 주려고 그러냐?
자기는 풀 수 있고 나머지 넷은 못 풀 것 같은 문제를 내서
내가 문제 냈는데
맞춰봐.
이거 너무 이기적인 거 아니에요?
이거
전개식에서 X의
약분도 해야 돼, 약분.
그럴 것 같아.
가로를 잘 봐. 여기도. 숫자도 봐야 돼.
이렇게 하면 다 되는데?
얘 왜 도라에몽을 그리고 있어?
예? 몰라서.
포기했네. 형, 나도 그리는 법 알려주라.
전개식에서
어떻게 그려, 형?
계수를 A 라고
어떻게 그려?
이 진영이도 할 수 있지 않을까?
할 것 같아.
그 다음에 이제 풀었다.
이거?
아! 에?
완전 힌트를 주자면 얘랑 얘끼리 곱하면 x 그 앞에 있는 숫자랑 그다음에 여기 x, y를 만들어니까 x랑 그다음에 y끼리 다 곱하고 또 여기 y랑 x 이렇게 곱한 거에 앞.
그래, 알아. 나 그거 안 배웠어, 몰라.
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오?
현민이 형 열심히 본다.
내가 저기까지 했어.
일단 a는 아까 말한 대로 4분의 2 곱하기 4x는 이제 약분해서 2가 나와서 a가 2. 그다음에 여기가 2분의 7이 된 이유는 정답은 걸로는 30으로 나와.
아까 AB는 양수고 C는 음수라고 하지 않았어?
실수 잘못 말했어.
아, 나
9 마이너스 3 나누기 1, 3 더하기 1.
이게 뭐야?
대각선이야.
엥? 대각선이 뭐야?
쉽게 생각해야 돼.
뭐 창의적인 뭐 이런 거야?
어렵게 둘러가지 마.
4분의 6?
2분의 3. 아니야?
아니야.
오?
대각선을 생각하지 말고 수학에 있는 걸 생각해. 이거를 좀 모양을 변형해도 돼.
수학세 대각선이 왜 들어가? 응? 어?
614?
614!
따로 보지 말고 같이 봐.
정답! 9. 3분의 1로 했거든요. 왜냐면 3분의 1 이렇게 하고 나누기해서 3 하면 약분해서 1인데 9 빼기 1은 8, 8에서 1을 더하면 9. 그래서 정답은 9 나왔는데. 아니야?
나 해볼게. 정답.
왜 아니지?
3 나누기 3분의 1이 3 곱하기 3이랑 똑같은 거잖아. 그래서 9 빼기 9 해서 0에다가 플러스 1 해가지고 1. 빼기 9 해서 0에다가 플러스 1 해가지고 1.
맞아.
자, 문제 읽어드릴게요. 다음은 베르나르 베르베르가 적은 소설 개미에 나오는 문제이다. 물음표에 들어올 수를 구하시오. 개미수열이라고 해요.
그게 뭔데?
소설 이름이 개미여가지고 개미수열이야.
아니, 너무 진지하게 가져왔어, 문제를.
아니, 되게 쉬운 거야.
노잼이야, 노잼. 뭘 봐. 보지 마.
보이는 대로 보면 답이야.
어? 1, 1, 1, 1, 2, 2.
땡.
1, 1, 2.
어?
고기 1.
어?
1, 2, 1, 1, 2.
뭐지? 근데 진짜 못 풀겠어요, 저거.
되게 되게 쉬워. 자, 내가 아까 그 숫자의 수라고 했잖아. 그래서 여기 1이 한 개 있지, 1이 한 개 있지. 그래서 1이 한 개여서 1, 1. 그 다음 1이 두 개 있지. 1이 두 개여서 1, 2, 1이 두 개 있을까?
그거는 알아.
그 다음
거기까지 계산했어.
거기까지는 돼.
그냥.
1이 하나, 2가 하나 있지. 그래서 1이 하나, 2가 하나. 그 다음 1이 두 개, 1, 2, 2가 하나, 2, 1, 1이 하나, 1, 1. 이해됐어? 그래서 답은 1이 하나니까 1, 1, 2, 2, 1, 3이야.
아, 3이 나와?
어. 재미없었대요, 이 형이.
어려운 것도 있었고 쉬운 것도 있었어요.
새로운 문제를 알게 돼서 좋았어요.
전 저번처럼 나이 뛰고 싶어요. 이게 앉아서만 하니까 뭔가 좀 그래요.
야호.
그냥 막 찾거나 막 이렇게 막 돌아다니는 게 더 좋아요.
솔직히 게임이 훨씬 재밌죠. 아, 잠깐. 와, 진짜 죽을 맛이에요.